A tisket, a tasket, a green and yellow basket. I wrote a letter to my love, and on the way I dropped it, dropped it, I dropped it, and on the way I dropped it.
안녕하세요. 토이천국입니다. 오늘은 엉뚱발랄 콩순이 스티커 게임북에 대해서 리뷰 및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 little boy, he picked it up and put it in his pocket.
율동성 QR코드가 들어있어요. 재밌는 스티커 게임이 가득 스티커 251개가 들어있다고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첫 장을 넘겨볼까요? 자, 이 스티커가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여섯 장이 들어있네요. 자, 그러면 스티커를 떼어내고 스티커 게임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캐릭터 소개가 나와 있네요. 콩순이와 친구들을 소개할게요. 친구들을 예쁘게 색칠해주세요. 자, 그럼 먼저 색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 tisket, a tasket, a green and yellow basket. I wrote a letter to my love, and on the way I dropped it, dropped it, I dropped it, and on the way I dropped it. A little boy, he picked it up and put it in his pocket.
자, 색칠 한번 해봤고요. 이제 캐릭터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콩순이, 상상력이 풍부하고 자신의 생각을 또박또박 말로 잘 표현해요. 언제나 엉뚱한 상상력으로 재미난 놀이를 선보여 친구들에게 인기가 많아요. 송이, 레이스와 리본을 좋아하는 공주 같은 소녀. 친구들 앞에서 우아하고 도도하게 진짜 공주처럼 굴지만 쾌활한 콩순이를 부러워하기도 해요. 밤이, 먹는 것과 노는 것을 좋아하는 밤이는 순수한 마음을 지녔어요. 커다란 공룡처럼 용감해지고 싶지만 아직은 무서운 것이 많은 소년이에요. 세요. 어느 날 콩순이 방에 불쑥 나타난 비밀 친구. 콩순이가 하고 싶은 것이나 상상의 이야기를 또 속닥속닥 말하면 뭐든지 뚝딱 만들어준답니다. 자, 다음 장으로 넘길까요? 내 모습 찾기. 콩순이와 친구들의 그림이 조각나버렸어요. 보기를 보고 어떤 그림끼리 맞춰야 할지 찾아서 선으로 이으세요. 자, 먼저 스티커를 붙여볼까요? 자, 콩순이, 그 다음에 송이, 그 다음에 밤이, 자, 이거 콩순이 이렇게 먼저 이어야 되겠고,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그 다음 콩순이 이렇게 이어야 되겠죠? 그 다음 송이는 이쪽에, 그 다음에 이쪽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이렇게 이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밤이는 이렇게 있고, 가운데, 그 다음에 이쪽 이렇게 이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참 잘했어요 스티커 붙이고 옆으로 넘어갈게요. 콩순이 패션쇼. 친구들이 다양한 옷을 입고 멋진 모습을 뽐내고 있어요. 그림자에 알맞은 스티커를 찾아 붙여보세요. 자, 콩순이 패션쇼. 자, 그 스티커를 찾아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 잘했어요 스티커 붙이고 다음 장으로 넘길게요. 자, 같은 그림 찾기가 나와 있네요. 자, 오늘도 알을 누르며 신나게 뛰어노는 콩순이와 친구들. 보기와 똑같은 그림을 찾아 사탕 스티커를 붙이세요. 자, 보기와 똑같은 그림. 먼저 스티커를 붙여야 되겠네요. 콩순이, 그 다음에 밑에는 송이. 자, 찾아볼까요? 이렇게 하고 있는, 네, 이 모습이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 사탕 스티커, 이 모습. 그 다음에 여기는 이 모습이 되겠네요. 사탕 스티커. 이렇게 붙이고요. 그 다음에 옆으로 보시면 새우가 나와 있죠? 똑같은 그림자 사탕 이렇게 하고 있네요. 아래 올리고 있죠? 네, 이 그림이 되겠고, 밑에는 콩콩이 손을 이렇게 하고 있는 모습 이게 되겠네요. 자, 콩순이 율동교실 QR코드를 찍으면 리듬송을 볼 수가 있다고 되어 있네요. 자, 됐으니까 스티커, 참 잘했어요 스티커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장으로 또 넘기겠습니다. 그림자 찾기. 콩순이와 친구들의 그림자가 뒤섞여 있어요. 그림자를 잘 보고 보기에 없는 사람을 찾아 동그라미 표하세요. 보기에 없는 사람 아빠 있고요. 자, 여기 콩순이 있고 콩콩이도 있고 엄마도 있고 밤이도 있고 송이도 있는데 새요만 없네요. 자, 새요가 없으니까 동그라미 하고 여기도 참 잘했어요 스티커 붙일게요. 그 다음에 옆으로 넘어가서 같은 부분 찾기. 보기의 동그라미 속 그림은 아래 그림의 일부분이에요. 똑같은 부분이 어디인지 찾아 아래 그림에 동그라미 표하세요. 자, 일단 스티커를 붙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스티커를 붙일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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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동그라미 표하라고 했죠. 콩순이 쪽 얼굴. 이렇게. 이쪽 부분. 그 다음에 새우의 이쪽 부분. 밀가루 쪽이네요. 이쪽. 이쪽. 그 다음에 콩순이 손. 자, 잘했어요. 스티커 또 붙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퍼즐 맞추기가 나와 있네요. 퍼즐 세트에 다른 퍼즐 조각이 섞이고 말았어요. 이 그림에 없는 조각을 모두 찾아 콩알 스티커를 붙이세요. 콩알, 이번엔 콩알이네요. 없는 조각. 이 조각은 있고요. 이 조각이 없어요. 지금 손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없고, 그 다음에 이 조각도 있고, 콩순이, 이거는 손, 그네 타고 있는 거니까 이것도 없고요. 그 다음에 이게 없죠? 없고, 그다음에 콩순이 발이고, 그다음에 네, 다 있어요. 자, 옆으로 또 넘어갈게요. 퍼즐 맞추기 2. 아, 참, 잘했어요. 스티커. 또 붙이고 넘어가겠습니다. 콩순이와 친구들 사진으로 멋진 퍼즐을 만들었어요. 빈 곳에 들어갈 알맞은 퍼즐 조각을 찾아 숫자를 쓰세요. 자, 이 부분은 콩순이의 헬멧. 그러니까 이게 1번이 되겠죠? 그 다음에 4번 부위는 콩순이 발, 보호대, 무릎 보호대 있는 부분. 그러니까 4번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3번 위쪽은 프로펠러가 있어야 되겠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3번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새요죠. 새요 몸이죠. 그러니까 여기는 2번. 그 다음에 마지막 자전거 바퀴 부분은 5번. 여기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참 잘했어요. 스티커 붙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순서대로 따라가기. 맛있는 컵케이크를 만들어준 콩순이에게 인사를 하고 싶어요. 분홍색 그림을 올린 컵케이크를 따라가면 콩순이를 만날 수 있어요. 일단 스티커를 모두 붙이고 콩순이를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붙였고 이제 도착한 콩순이 만나야 되니까 콩순이 붙이고, 자, 출발해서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홍색 크림을 올린 컵케이크를 따라가야 되겠죠? 분홍색. 이렇게, 이렇게, 분홍색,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저 색깔을 잘못 붙인 것 같죠? 예. 이게 분홍색 맞는데 다른 걸 붙여버렸어요. 분홍색 거를 빼서 붙여야 되겠네. 분홍색, 분홍색 맞고, 분홍색, 아, 여기네. 여기가 분홍색이고, 그다음에 하늘색. 자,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도착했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도착했네요. 자, 그 다음에 옆으로 가셔서 자리 찾기가 나있습니다. 콩순이와 친구들이 숫자가 쓰여진 방에 들어가 있어요. 몇 번 방에 누가 있는지 잘 보고 아래 방에 스티커를 붙이세요. 자, 1번 방에는 콩순이가 있죠? 자, 스티커. 1번 방에 콩순이. 자, 2번 방에 콩콩이. 3번 방에 방이, 밤이. 4번 방에 세요. 5번 방에 송이. 자, 참 잘했어요. 스티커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다음 장으로 넘겨볼게요. 자, 미로찾기가 나와 있습니다. 세요와 팽이가 길을 잃고 콩순이와 헤어져 버렸어요. 콩순이가 세요와 팽이를 찾을 수 있게 길을 찾아주세요. 자, 스티커 먼저 붙일게요. 스티커는 다 붙였고요. 길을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가야 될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 이쪽 길은 아니었습니다. 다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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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도착했습니다. 자, 참 잘했어요. 스티커 붙일게요. 참 잘했어요. 여기 또 보시면 QR코드를 찍으면 영상, 콩순이가 작아져서 영상을 볼 수 있다고 되어 있네요. 자, 다음 장으로 또 넘기겠습니다. 자, 다른 그림 찾기가 나와 있네요. 스티커를 붙여 그림을 완성한 뒤 두 그림을 비교해보고 서로 다른 부분을 5군데 찾아 아래 그림에 동그라미 표하세요. 자, 그러면 먼저 스티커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티커는 다 붙였고 다른 점을 찾아서 동그라미 아래에다가 해볼게요. 오, 여기 식빵이 없어요. 여긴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다르고. 그 다음, 여기, 아, 이거 모양인데 여긴 없네요. 찾았고, 그 다음, 어디가 또 다른가. 이렇게.
여기. 여기 놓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겁이 없고 있고. 한 개만 더 찾으면 되겠네요. 여기는 사진이 나와요. 콩순이 사진이. 5군데 모두 찾았고요. 참 잘했어요. 스티커 붙이겠습니다. 자, 옆으로 가시면 알쏭달쏭 퀴즈가 나와있네요. 콩순이와 친구들이 싱싱한 토마토를 키우는 농장에 왔어요. 그림을 잘 살펴보면서 아래 질문에 답하세요. 자, 1번. 화분을 들고 있는 것은 누구일까요? 화분을 들고 있는 것은 밤이죠. 밤이 스티커. 그 다음에 자전거를 타고 있는 것은 누구일까요? 송이. 안경을 쓰고 있는 것은 그렇죠? 새요. 앞치마를 두르고 있는 것은 콩순이. 머리에 빨간 리본을 한 것은 팽이. 자, 이제 이름을 써야 되나요? 밤이, 송이, 새요, 콩순이, 팽이. 자, 그래서 참 잘했어요 스티커. 붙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세기가 나와 있네요. 친구들이 몇 명씩 있는지 수를 세어보고 각각의 수만큼 지정된 색깔로 얼굴을 색칠하세요. 얼굴을 색칠하세요. 이거 그냥 한 가지 색으로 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스티커를 붙여볼게요. 스티커는 붙였고요. 이제 친구들 수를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콩순이 하나, 둘, 셋, 넷. 콩순이 넷. 그 다음에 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콩순이 여섯. 세요 여섯. 그 다음에 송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송이 다섯. 그 다음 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팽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그 다음에 콩콩이 하나, 둘, 셋, 넷, 넷. 자, 그러면 수만큼 또 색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숫자만큼 색깔을 칠해봤고요. 참 잘했어요. 스티커 붙이고 다음 장으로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양놀이가 나와 있네요. 자, 어떤 놀이일까요? 송이가 모양 스티커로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들었어요. 스티커를 붙여 보기와 똑같은 모양을 만들어 보세요. 자, 그러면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양놀이 최대한 똑같이는 안 됐고 비슷하게 붙여봤고요. 그래도 수고했으니까 참 잘했어요. 스티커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콩순이 율동교실 나란히 송 핸드폰으로 QR코드를 찍으면 영상을 볼 수 있다고 되어 있고요. 자, 다음 장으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장에는 비교해보기 1, 2가 나와 있네요. 비교해보기 1. 1번에는 있지만 2번에는 없는 사람 3명이 있어요. 누가 없는지 찾아서 1번 그림에 동그라미 표하세요. 자, 일단 스티커를 먼저 붙여야 되겠네요. 자, 여기는 밤이, 그 다음에 콩순이, 그 다음에 송이 붙이고, 없는 사람은 송이, 밤이, 콩콩이까지 다 있고, 팽이, 새우, 그 다음에 아빠도 없지요. 이렇게. 자, 그래서 참 잘했어요. 스티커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옆으로 또 비교하기 2 보시면 1번에는 있지만 2번에는 없는 엠블럼이 5개 있어요. 어떤 엠블럼이 없는지 찾아서 1번 그림에 동그라미 표하세요. 자, 일단 그러면 엠블럼을 붙여야 되겠죠. 엠블럼을 붙이겠습니다. 엠블럼. 네. 그 다음에 콩순이. 자, 붙이고요. 엠블럼이 세요. 그 다음에 밤이, 다음, 콩순이, 다 붙였죠? 네, 다 붙였고요. 이제 없는 걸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이 엠블럼 있고, 이 엠블럼 K 없죠? 이거, 그다음에 이거 있고, 이것도 있고, 세요도 있고, B 있고, 세요 엠블럼은 없네요. 이거 없고, 그 다음에 콩순이 있고, 또 있고, 이것도 있고, 밤이 글자 엠블럼은 없고요. 있고, 콩순이 있고, 송이 있고, 송이 글자 엠블럼 없고, 그다음에 SS 있고, 콩순이 있고, 송이 있고, 콩순이 이 엠블럼 없네요. 자, 그래서 비교해보기 했고, 그래서 여기도 참 잘했어요. 스티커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장으로 넘길게요. 그림 완성하기가 나와 있네요. 왼쪽 그림을 잘 보고 오른쪽 그림의 빈 곳에 스티커를 붙여 두 그림을 똑같이 만들어 보세요. 자, 그러면 스티커를 붙여서 똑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완전 똑같이는 안 됐지만 그래도 최대한 비슷하게 해봤습니다. 자, 참 잘했어요 스티커 붙이고요. 여기에는 또 콩순이 요정교실 오프닝송 QR코드를 찍으면 영상을 볼 수 있어요가 나와 있고요. 자, 다음 장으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끝이었구나. 정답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신나게 게임북을 즐긴 행복한 어린이상. 이름 누구? 위 어린이는 놀라운 집중력, 사고력, 창의력으로 콩순이 친구들과 함께 과제를 완수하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스티커 게임북 마스터. 상장도 나와 있고요. 지금까지 엉뚱발랄 콩순이 스티커 게임북에 대해서 리뷰 및 시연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에는 또 다른 장난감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고요. 저희 토이천국 채널 구독, 좋아요, 공유 버튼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